오늘은 겨울 등산을 위한 장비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. 예전부터 갖고 있었던 MSR 그 Expedition 버너, 이게 저기 뭐야 가솔린 버너죠. 그거하고 그리들하고 이게 조합이 맞는지, 어, 거기에 보면은 이제 뭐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도 있고 라면을 끓여 먹을 수도 있는데, 예, 한번 조합을 좀 맞춰보고 있습니다. 올겨울에도 기대가 되네요. 이거 가지고 눈으로 산으로 또 올라가 봐야죠. 지금 보이니까 겨울에 에, 산에서 이제 불을 펴도 되는 시점에서 한 뭐 천오백이나 천칠백 정도 되는 예, 그런 산의 백패킹은 이거를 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. 하여튼 오늘의 테스트는 대만족입니다.